지난 15일 김재홍 지식경제부 제1차관과 한진현 제2차관의 취임식이 열렸습니다. 김재홍 제1차관은 지속적인 성장 동력 확충과 좋은 일자리 창출 등에 책임감을 가지고 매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진현 제2차관은 부서를 넘나드는 소통과 협력으로 산업 무역정책과 통상 자원정책이 긴밀히 조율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식경제부 윤상직 장관은 지난 15일 남대문 시장에서 안전인증제도에 대한 업계의 애로사항을 청취하고 해결책을 모색하기 위한 현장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코트라와 인천광역시는 지난 15일 녹색기후기금 본부의 성공적 운영을 위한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로써 프로젝트 수주가 확대되는 것은 물론 외국의 금융 법률 기업들도 송도 투자를 활성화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서울시가 3월부터 현금 자동 입출금기에서 수도요금을 납부 가능하게 함에 따라 시민들은 수도요금 고지서가 없어도 상수도 간편 납부 번호로 수도요금 조회 후 납부할 수 있게 됐습니다.